안녕하십니까. pico scope 멤버스 클럽 김정식입니다. 오늘은 이 혼다 차량, 혼다 이게 어코드 i-VTEC이라는 엔진입니다. 운행 중 시동이 꺼져가지고 무엇 때문에 시동이 꺼졌냐, 이거를 피코스코프하고 이제 스캐너, 이 지금 보이시죠? 이 스캐너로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단하고 있으니까 지금 진단을 해본 결과 배터리하고 발전기 쪽에 문제가 있는 것을 찾았습니다. 그걸 찾아가지고 지금 몇 가지 지금 측정을 하고 있는데, 측정하는 영상을 한번 잠깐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배터리 계통, 충전 계통, 그리고 발전기 계통 그렇죠. 그리고 이 요즘 차량들은 전부 엔진 컴퓨터가 이 발전기 쪽으로 통신, 린 통신이라는 통신을 보내줍니다. 통신 신호로서 전압과 전류를 발생시키라, 이런 걸 이제 명령을 주거든요. 그 명령을 이 발전기가 제대로 수신을 했는지, 컴퓨터에서 송신을 했는지, 그런 정보까지도 스캐너에서는 솔직히 나오질 않아요. 그걸 스코프를 이용해서 한번 분석하고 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영상은 우리 일반 오너 운전하시는 분들께서는 크게 관심이 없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렇게 점검을 해야지만 올바르게 발전기하고 배터리가 점검된다는 거는, 그런 정보 정도는 알고 계시면 차량 관리하는데 훨씬 좀 나으실 겁니다. 그러면 지금 햇빛이 이렇게 이 화면에 있다 보니까 햇빛이 비쳐가지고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이걸 제가 따로 제 노트북으로 컴퓨터로서 편집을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하죠. 먼저 측정한 모습은 정확한 배터리 전압과 그리고 배터리로 들어가는 전류, 그리고 이게 바로 발전기 들어가는 린 통신입니다. 통신을 측정을 해서 지금 현재 통신과 배터리 전압과 통신, 그리고 발전기의 전류가 정상인지 아닌지 그거를 판단하는 거예요. 즉 엔진 컴퓨터가 명령을 줬을 때, 이 신호로서 명령을 줬을 때 정확한 이 전압과 이 전류 값이 나오는지 그걸 본다는 뜻이겠죠.
영상에서 설명드린 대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이게 뭐다? 바로 통신입니다. 이 통신, 어떤 통신? 엔진 컴퓨터가 발전기로 전압을 몇 볼트 일으켜라, 전류를 몇 암페어 일으켜라 하는 명령값이에요. 이제 명령을 주면 이제 발전기에서 그걸 받아들여가, 요즘 발전기도 일종의 컴퓨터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간단 단순한 컴퓨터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발전기에 함부로 전구 테스트기 뭐 이런 거 함부로 측정하면 큰일 나요. 함부로 측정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스코프나 어떤 계측기를 이용해서 측정을 하셔야겠죠. 아무튼 명령 체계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통 이제 컴퓨터가 명령 주면, 쉽게 표현하자면 명령을 줬을 때 이 명령을 받아들인 이 발전기, 제네레이터죠. 발전기에서 현재 지금 전압이 몇 볼트 나오는가 일단 한번 보는 거예요. 일단 먼저 전압이 얼마 나오는가 보도록 하죠. 일단 명령을 이 정도밖에 안 주니까 전압이 12.5V, 이제 전류는 마이너스 9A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전문 용어로 한다 하면 린 통신 같은 경우는 head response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하죠. 거기에 해당하는 게 바로 싱크 바이트 여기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브레이크 신호와 그리고 싱크 바이트 그리고 ID 여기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물론 통신 체계에 쓰이는 phonetic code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Phonetic code를 읽으면 괜히 또 혼동이 오고 하니까 그냥 단순하게 알파벳으로 외워보도록 하죠. 134CFF00이란 데이터가 현재 지금 나오고 있죠. 그렇죠? 현재 지금 패킷이 1번 패킷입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컴퓨터에서 명령을 줬을 때 발전기에서 받아들여 가지고 전압과 전류를 일으키는지 안 일으키는지 이제 이걸 비교해서 봐야지만 정확한 분석이 될 수 있겠죠. 아무튼 지금 이 차는 이걸 봤을 때는 12.5V 봤을 때는 비정상처럼 보이는데 아닙니다. 지금 이제 상승을 시켰어요. 상승을 시켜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14V 그리고 18.4A로 상승을 했죠. 여러 가지 데이터가 이제 다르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엔진 컴퓨터가 명령을 준 대로 이 발전기에서는 일을 수행을 잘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차는 지금 발전기 성능이 약간 좀 더 떨어지네요. 아무튼 교체를 해야 될 그런 상황 같습니다. 지금 나오는 싱크 바이트는 뭐 계속 일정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변화가 일어난 거 봤을 때는 분명히 어떤 명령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번 보죠. 전류값도 계속 지금 17A 정도, 그리고 17.5A, 17.3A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배터리 전압과 그리고 전류 그리고 린통신이 이 세 박자가 정확하게 지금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뭐 촬영은 뭐 괜찮은데요.
다만 이 통신을 측정해 보고 하니까 발전기의 성능이 약간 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럴 때는 발전기도 같이 교체해 주는 게 좋겠죠. 발전기 성능이 약간 좀 100%의 성능이라면 지금 한 70%도 안 나온 것 같아요. 이럴 때는 배터리 교체해야겠죠. 물론 배터리도 교체하고 발전기도 교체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교체한다 하더라도 정확하게 다시 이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지금 컴퓨터가 제어하는 대로 되는지를 다시 스캐너와 이런 것들 다시 정상적으로 checking을 해봐야 됩니다. 체크해서 시스템이 정상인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단순하게 지금 배터리가 12.64V 나온다, 이래서 발전기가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판단하는 거는 안 됩니다. 그거는 굉장히 지극히 1차원적인 점검밖에 되질 않아요. 물론 이런 배터리 테스터기도 마찬가지겠죠. 정확하게 전압과 전류, 그리고 요즘 발전기가 엔진 컴퓨터로 들어가는 명령, 이 command 명령 신호가 이 발전기가 받아들여서 발전기가 정상적인 전압과 전류를 생산하는지 이 전체적인 시스템을 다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이렇듯 조금 전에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배터리, 발전기 이런 것들은 정확한 이런 장비로서 요즘 차량들이 옛날 포니, 스텔라 그런 시절이 차량이 아니거든요. 컴퓨터에서 발전기로 통신하는 그런 시스템이다. 그걸 정확하게 checking을 해야지만 알 수가 있겠죠. 이거는 일본차뿐만 아니고 독일차, 일본차, 그리고 지금 한국차, 국내에 있는 내수용 차량도 전부 다 이 시스템 바뀐 지가 벌써 한 5년, 한 7, 8년 정도 이제 지났습니다. 시간이. 꼭 이렇게 정확하게 점검하는 방법 한번 영상 보시고, 우리 엔지니어 분들은 이렇게 단순하게 배터리 전원만 믿지 마시고 충전 전원만 믿지 마시고 이렇게 checking하는 거를 한번 공부를 하시던가 하시고, 그리고 우리 운전하시는 오너분들 또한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점검해주는 업소를 찾으셔가지고 내 차를 수리를 맡기시고 점검을 받으시고 하시면 훨씬 낫겠죠. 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